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오림 다들 재밌게 플레이하고 계신가요? 저는 정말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하드 모드가 나오면서 10장을 클리어하게 되면 이 오림 전문가를 얻을 수 있는데, 지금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10단계까지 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깨게 된다면 오림 전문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카스파 한 다음에 제가 원래라면 어제 깼어야 됐어요. 어제. 근데 실패한 이유가 10단계는 초반부터 몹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초반에 util 말고 그냥 공격 스킬 먼저 좀 많이 찍어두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오늘 어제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초반에 공격 스킬 5개 그냥 다 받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운이 따라줬으면 좋겠긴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최대한 피해 다니면서 하겠습니다.
잔혹한 운명에 저항해봐야 소용없다 오리.
벌써부터 몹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블리자드 나왔네요. 다행이다. 제가 정말 원했던 스킬 7장 공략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블리자드가 초반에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쿨 타임 하나 찍어주겠습니다. 나중에 또 찍어야 되니까 어스제일 찍어줄게요. 10단계 깨는 거니까 다이아 좀 안 아끼고 플레이하겠습니다. 파멸의 검 찍겠습니다. 지금은 스킬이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물론 다이아를 쓰긴 썼어도. 자, 여기서도 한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스제일 그냥 찍어줄게요. 어스제일도 5단계 나오면 진짜 좋거든요. 7단계에서 또 보여드렸지만 어스제일 5단계 되면 정말 좋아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찍도록 하고, 나머지 스킬이 문제인데 또 돌려야 되나? 그냥 체라 찍겠습니다. 초반 몹 정리용으로 체라 찍을게요. 초반에 죽는 것보다야 훨씬 나으니까. 자, 다음 거 블리자드 찍을게요. 그리고 체라가 저런 박쥐 같은 거 잡을 때도 되게 좋거든요. 이때는 파멸의 검 또 찍겠습니다. 공격 스킬 먼저 좀 마스터한다는 생각으로 가고, util은 이제 찍을 게 없을 때 앱솔이나 고바디 찍겠습니다.
몹이 그래도 잘 잡힌다. 이럴 때 경험치. 네, 마지막은 생존기 하나 찍을게요. 와, 지금 2분대거든요. 2분 버텼어요. 2분. 네, 몹이 나오는 속도가 좀 힘들어요. 고바디 찍었습니다. 이때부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미 10단계만 지금 두 번째 도전인데 솔직히 너무 어려워요 이거. 그래도 10단계를 깨야 오림 전문가가 맞겠죠? 여기서는 블리자드 찍어주도록 할게요. 일단 초반에 광역기 많이 생기면 좋으니까.
널 집어삼키리라.
그리고 10단계는 어쩔 수 없이 사이드 플레이가 나올 수밖에 없네. 중앙에 있으려 해도 중앙이 이렇게 막혀있다 보니까 진짜 어쩔 수가 없네. 어쩔 수가 없어. Vampiric Touch가 있었으면 훨씬 편했을 텐데 좀 아까운 것 같고, 하나 몰아줄게요. 파검 찍겠습니다. 지금 벌써 3분 버텼는데 몹 나오는 속도가 장난 아니죠? 지금 위에도 몹이 엄청 쌓여있을 거예요. 엄청 쌓여있네. 최대한 이따 잡아줘.
내 불길에 굴복할 것이다.
블리자드 찍어줄게요. 3단계. 잘 잡는다. 그래도 웬만하면 15단계 때 이제 하나라도 마스터가 됐으면 훨씬 편했을 텐데 지금 그렇게 되게 아니니까 뭔가 좀 불안합니다. 이번 판도 못 깨면 안 되는데. 블리자드 4단계 16렙까지 한번 버텨볼게요.
최대한 몬스터 사이로 지나가면서 후반에 몹을 많이 정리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나중 되니까 진짜 답이 없어요. 답이. 고바디 있을 때 몹 뚫고 가고 다시 중앙으로 가고, 여기서 돌릴게요. 아, 파멸의 검 찍겠습니다. 블리자드가 마스터 됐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딱 5분 버텼습니다. 과연 제가 깰 수 있을까요? 최대한 정의 몬스터들 먼저 잡아주고 다시 가운데로 와주고요. 몹 나오는 거를 가운데로 좀 몰게요. 그래야 공간이 생겨가지고 좀 괜찮아지거든요. 아, 다행이다. 체력 구슬 먹었고요. 와, 이제 파멸의 검 저거에도 안 죽어. 큰일 났는데? 피해 범위. 다행이다. 다크스타 나왔습니다. 일단은 다크스타 나왔고 여기서 진행할게요. 파멸의 검. 이제 파멸의 검만 찾으면 됩니다. 그러면 정의 몬스터는 저한테 큰 위협은 안 돼요. 몬스터 나오는 게 좀 심하고, 아이고, 뚫고 지나가자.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게 박쥐한테만 안 맞으면 되는 거라 사실상 처음에는. 3분 남았습니다. 네크로맨서 나왔다. 보스 나와가지고 좀 사이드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긴장되는데? 앞에 파멸의 검 나이스. 반피 남았고요.
제발 버티자. 2분까지만 버티자. 2분 되면 또 보라색 상자가 나오기 때문에 스킬 하나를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됐다. 파멸의 마검. 이제 좀 편해질 거예요. 마검 찍었으니까 깰 수 있겠다. 정말 깰 수 있겠습니다. 풀피 됐고요. 이제 진짜 안 맞게 열심히 해보자. 근데 진짜 파멸의 마검이 시즌1 때도 정말 좋았었는데 시즌2에서도 여전히 강한 화력을 보여주네요. 여기서는 어스제일 찍고요. 쿨타임 감소 찍을게요. 죽어라 네크로맨서! 얼른! 고바디로 뚫고 지나가고. 와, 팬텀나이트 앞에서 나왔는데? 쿨타임 감소. 1분 30초. 반대로 가자. 몬스터 너무 몰려있으니까 반대로 가고 고바디 때 뚫고 지나가고. 이거는 어스제일 또 할게요. 앞에 몬스터 나이스. 길 뚫기 좋아요. 1분. 고바디 찍기를 잘했다. 정말. 고바디 없었으면 전 이미 죽었을 겁니다. 여기서는 고바디 한 번 더 쓸게요. 와, 몹 조금 맞았다고 지금 데미지 딴 것 봐. 좋아요. 체력 회복했고요. 여기서는 쿨타임 감소. 살려면 빨리 때려야 됩니다. 지금 네크로맨서 잡힌 것 같아요. 네크로맨서 15초 남았고. 제발 깨자. 이번엔 깨자.
아, 4초 쿨 타임 감소. 2초, 1초, 0초! 와, 깼습니다, 형님들. 오림 하드 모드 10장 클리어. 아, 드디어 깼다, 드디어 깼어. 받기 누르겠습니다. 보상 받았습니다. 볼게요, 이거 어떻게 되는지. 인벤토리 보유시 호칭 활성화인데 하면 오림 전문가 해가지고 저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인벤에는 이미 오림 10단계 깨신 형님들이 많았는데 저도 유튜버로서 얼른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이렇게 됐습니다. 저 조합이 진짜 사기였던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